제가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히피펌의 성지라는 미용실인데 이런 약간 히피펌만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고, 그래서 머리를 예쁘게 잘 볶아볼게요. 기대된다. 처음으로 도전을 하는 건데 한 번쯤은 좀 해보고 싶긴 했어. 한 번이니까 망하면은 뭐 일단은 합정으로 가고 있어. 카페 가자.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에이드?
에이드 먹을래. 오렌지 에이드.
응. 나는 초코 프로즌 먹어야 오케이.
그래, 넌 이거 먹어. 머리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지금 몇 년 동안 기르기만 했어요.
엄청 긴 생머리고 애프터를 기대해주세요.
미용실 가게 50분 전.
여기 찾아봐 얼마나 걸리는지. 근처인 것 같은데.
봐봐, 핸드폰. 나는 하고 싶은 게 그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반머리 있잖아, 반머리. 그리고 여기에 헤어밴드를 딱 하고 갑자기 런닝을 뛰기. 그거 멋있지 않냐? 반머리 딱 하고 여기 헤어밴드 딱, 히피펌 딱 하고.
해봐. 현실과 다를 것 같은데.
<laughs> 맞아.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너무 안 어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보니까?
그니까 여기 어딘 것 같아. 여기 근처인가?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맞는 것 같아.
맞다. 히피펌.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엄청 특이하신 분이 계셔서. 네? 뭐라고 하시는 거죠?
언니 그래. 까야 까.
저 입으라고요? 아니, 지금 가운을 입으라고 주셨는데, 아니, 나 이거. <laughs> 나 이거 입을래. 이걸로 한번.
흰머리 많은 건 상관없어요?
그건 좀 있어요.
진짜요?
예, 그건 이제 나이 들어가는 거니까, 나이 들어가면은,
나이 들어가면 파마가 잘 안 나오나요?
예,
<laughs> 대박.
첫 번째가 뭐냐면은 머리카락, 좋은 머리카락. 두 번째가 심리.
심리.
세 번째가 뭐냐? 미용사 실력도 있어요. 히피펌 하기 좋은 나이 20대 초반 친구들이 많이 해요. 25살.
어떡해.
이때 무서운 게 없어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열려있는 대학생이고 무서운 거 없기 때문에 머리가 거지같이 나와도 그냥 예뻐 보일 나이예요.
어.
근데 제일 힘든 게 25세에서 32세 사이. 그래갖고 되게 숱도 많이 빠지고 스트레스도 받고 목소리도 막 이렇게 다시 한번 히피펌이 와요.
맞아, 맞아.
이혼하거나 이혼 전에. 네, 이혼도 했는데 히피펌 그까이 거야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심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히피펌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잘 될 머리인가요? 32살.
꼭 나이로 하는 건 아니에요. 김부선 봐봐요.
누구요?
김부선.
김수원. 이 CCM을 들어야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시나요?
좋은 거 이혼할 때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그냥 들어줘요, 그냥. 놀라면은 저거 해야 돼요.
네.
돈으로.
다 상했죠, 뒤끝에.
뭐 괜찮아요. 히피펌 하면 더 상하니까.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카메라 빨 잘 받으신다.
예약을 취소 안 하려고 해요.
그쵸?
어떻게 잡아?
신기하다. 아, 근데 진짜 오래 걸리긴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해서 열을 주는 거예요?
못 도망가게 하는 거야. 못 도망가.
못 도망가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오, 신기해. 우와. 이게 뭐야, 부채?
뜨거우실까?
<laughs> 신기하다. 뜨겁지 말라고 부채를 이렇게 저절로 돌아가게 해놨어. 약간 뜨겁긴 한데 참을만 하네요.
감사합니다.
드셔. <laughs> 아니 그냥 물도 먹고.
<laughs> 뭘 이렇게 먹어야 돼? 여기 진짜가 숨겨져 있네요. 뭔데?
내가 찍어줄 테니까.
가봤어요.
손.
뭐야?
뭐.
어?
이제 머리 이렇게 상해요.
이게 뭐예요?
파마하고 나서.
아니죠?
맞아요.
그냥 털 아니에요?
그건 고양이 털.
이거는?
사람 털.
어?
허허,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요.
어허허허허.
이대로도 약간 패션이 되는데? 아이돌 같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뭐라 웃어줘.
원아야.
웃어줘.
아, 귀여워.
아이, 시원하다.
아, 차가워.
아이, 시원하다.
다시 해도 되죠?
아니요.
아, 팔 아파.
계속 레디 고! 자, 됐어. 하! 다 됐습니다. <laughs> 집에서 손질 방법은 그냥 이렇게 쑥쑥 이렇게 꼭꼭 짜요.
네.
수건을 한 3개를 준비해서 꼭꼭 짜요.
어? 네.
머리를 많이 안 말려야지 예뻐요.
감고 자도 상관없어요?
감고 자고
응.
그러면 퇴근을 빨리 해야 돼요.
왜요?
자연건조에.
아.
포인트는 자연건조에 있어요.
음.
보통 드라이로 많이 말려버리면 부시시해져요.
어, 그쵸.
자, 저녁 했을 때 그냥 막 말려요.
네, 네.
아침에 세수할 때 물만 또 적셔요.
어,
물을 적시면 컬이 뭉쳐요. 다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네네네네.
뭔 말인지 알아요?
네. 그럼 뭐, 머리에 뭐 발라야 돼요?
자, 엄마 에센스 발라요.
어,
우리 다 팔려 있어요, 근데.
어, 여길로 입금을. <laughs> 너무 지치셨는데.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가야.
네, 가볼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짠, 그림자에서도 내 머리가 보인다. 머리 하나 했다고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펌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사람들의 시선이 보통 때보다 좀 더 느껴지는 거는 있긴 해. 착각이 아니라 진짜. 근데 일단은 엄청 좀 독특하고 기분 전환이 좀 된다는 거. 만족스러워요. 다 왔다, 집.
출근 중입니다. 사람들 반응이 좀 기대가 되긴 해요. 짠!
되게 잘 어울린다.
괜찮아요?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나도 할까 저거?
아, 왜 맨날 따라해요? 아. 또 꼬였어. 이런 일이 진짜 많아요. 아니 근데 씻고 왔는데 약간 뭔가 느낌이 유럽의 축구선수 느낌?